하나님께서 사십 년 전에 서울 구로공단에 우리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청년들 대상으로 한 특수 목회였습니다. 오는 청년들 다 공부시켰습니다. 서울대생들 불러와서 야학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찬양팀을 만들어서 처음에 이단 소리 들었어요. 교회가 막 드럼 갖다 놓고 친다고. 화요일마다, 화요일 저녁마다 청년들 대상으로 찬양 집회를 매주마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부흥시켜 주셔서 주일 예배 출석만 삼백여 명 되어지는 교회로 성장을 했어요. 그런데 구십 년대 초반에 들어오면서부터 이 구로공단이 변화가 오기 시작했어요. 공장들이 외곽으로 이전하게 되어지고 청년들이 서비스업 계통으로 빠져나가기 시작했어요. 현격하게 청년의 수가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주거지역으로 교회를 이전하지 않으면 교회가 존속하기도 어렵겠구나 하는 위기의식을 느끼고 이 교회 부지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성전을 건축하기 위함이었어요. 자, 가까운 지역에서 찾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다 막으셨어요. 그래서 지역을 굉장히 확장시켜서 찾기 시작했어요. 자, 수많은 작정 기도가 있었고요. 수많은 금식 기도가 있었어요. 아무리 좋은 땅이 보여도요, 무조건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뜻이 아니면 막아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십삼 년 동안 사십여 건을 막으셨어요. 하나님이 막으실 때마다 제가 성도들에게 이렇게 외쳤어요. 하나님이 더 좋은 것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더 좋은 곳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년 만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이 화성 병점, 병점 채플이 세워진 천사백 평의 땅이었어요. 지금까지 보았던 어떤 땅과 비교할 수 없이 좋은 땅이었어요. 성도들이 백 퍼센트 동의해 주었어요. 백 퍼센트 따라왔어요. 팔십 퍼센트는 이사까지 왔어요. 그때 화성의 영적 상황은 아주 어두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살인의 추억이라고 하는 영화가 만들어진 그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죽음의 영들이 얼마나 강하게 역사했는지 몰라요. 아파트에 밤중에 자고 있는데 쿵 하는 소리가 났어요. 사람이 떨어져 죽은 거예요. 근데 여기 저기에서 성도들 통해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전해지는 거예요. 성도들과 함께 삼, 사 년을 화성시를 품고 기도했어요. 두 손 높이 들고 선포하며 기도했어요. 제가 선창하면 성도들이 후창했어요. 화성시의 역사는 어둠의 영들, 죽음의 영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선포하며 기도했어요. 서서히 어둠의 영들이, 죽음의 영들이 사라지기를 시작했고요. 화성시가 살기 좋은 곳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나는 교회는 십칠 년 동안 놀라운 성장을 거듭하게 되었어요. 작게는 칠백 명, 그리고 많게는 천백삼 명까지 매년 등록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졌어요. 뒤돌아보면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기적이라는 단어가 가장 어울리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비난과 질시의 대상이 되고 있지만 그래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교회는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고, 아멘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축복의 샘터입니다. 교회는 지친 입술에 미소를 잔하게 해주는 곳이고 메마른 가슴에 꽃이 피게 해주는 곳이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들에게 쉼을 허락해 주는 곳입니다. 에스겔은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서 환상을 보았어요. 환상을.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흘러나오는 물에 대한 환상이었습니다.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흘러나온 그 물은 점점 많아지기를 시작하더니 측량해 봤더니 이 헤엄치는 물까지 큰 강물을 이루게 되어져요. 그리고 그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모든 생물이 다 살고 번성하고 그 강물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니 바닷물이 소성함을 얻게 되어지고 물고기가 심히 많아지게 되어지고 강 좌우편에는 각종 많은 실과 나무가 자라서 달마다 새 열매를 내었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었습니다. 에스겔이 그 환상을 보면서 너무 놀라고 감격스러워합니다. 왜냐하면 그 환상은 성전 회복에 대한 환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복받는 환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어떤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일까를 정말 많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교회들을 보면서 자, 한 가지 한 가지씩 우리도 힘있게 실천 하려고 힘썼습니다. 안디옥 교회처럼 선교하는 교회가 되려고 힘썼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믿음의 역사가 있어서 소문난 교회가 되려고 힘썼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의 이름 배반하지 않고 주의 말씀 지키는 교회가 되려고 힘썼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사도행전에 나타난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았어요. 가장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 거기에 있었어요. 초대교회 부흥의 역사는요, 말씀, 기도, 성령, 회개, 용서, 뭐 나눔, 뭐 전도, 이런 특징들을 다 포함하고 있었어요. 자, 그때부터 사도들처럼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하기 전무하는 본질에 충실한 목회를 하려고 힘썼습니다. 성령과 함께하는 그런 목회를 하려고 힘썼습니다. 성도들의 신앙 회복을 위해 힘썼습니다. 회개, 용서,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 힘썼습니다. 전도와 선교에 힘썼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역사하는 귀신들이 떠나가고 병자들이 고침받고 그리고 태문이 열려 잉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암 환자가 치료받고 간증거리 많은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교회는 놀랍게 부흥하게 되었습니다. 병점 채플 들어오는 입구를 보면은요, 왼편이 이렇게 옹벽으로 돼 있어요. 옹벽으로 돼 있는 그 부분에 예수님이 환하게 웃으시는 이미지를 저 도자기로 구워서 붙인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는 주 안에서 내 삶을 신나게, 세상을 신나게 라는 우리가 외치는 구호가 적혀 있습니다. 주 안에서 내 삶이 신나야 세상을 복음으로 신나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의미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환하게 웃으시는 저 얼굴을 담은 또 하나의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신나는 교회를 바라보실 때마다 저렇게 환하게 웃으시는 교회가 되자. 그래서 제 목회는 지금까지요, 우리 주님께 웃음 드리는 목회를 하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다니다가 라마 나욧에 이르렀을 때 일어난 일을 담고 있습니다. 라마 나욧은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사무엘과 선지자들이 함께 살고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으로 피신했다는 소문이 사울왕에게 들어가게 되어지자 당장 사울왕이 전령들을 보내어서 다윗을 잡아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전령들이 잡으러 갔다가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어지자 예언을 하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 보내진 전령도 예언하고 세 번째 보내진 전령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예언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울왕이 이제 직접 다윗을 잡으려고 나섭니다. 근데 동일하게 성령이 역사하시자 사울이 걸어가면서 예언을 합니다. 그래서 라마 나욧에는 성령의 역사로 시기, 미움, 질투 다 사라지고 평화가 넘쳤습니다. 우리 신나는 교회도 라마 나욧 같은 평화가 가득한, 평화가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설교 제목을 라마 나욧 같은 교회라고 정했습니다. 그러면 라마 나욧 같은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첫째 따라하겠습니다. 피난처가 되는 교회입니다. 자, 십팔 장과 십구 장을 보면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시도해요. 창을 세 번이나 던져요. 그리고 블레셋 땅으로 몰아넣어서 죽이려고 두 번이나 블레셋 땅으로 가게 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자객을 보내어서 암살하려고 합니다. 그것도 통하지 않자 자기가 직접 나서서 다윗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죽을 고비를 수차례 넘기게 되어지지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십구 장을 보면은 사울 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을 통해서 다윗을 지키십니다. 그리고 사울 왕의 딸이었던 미갈을 통해서 다윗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참 오묘하지요. 죽이려고 했던 그 아버지의 자녀들이 다윗을 지키고 보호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출애굽기 일 장을 보면은요, 애굽의 바로 왕이 히브리 사람들의 수가 많아지는 것에 위협을 느껴서 남아가 태어나면 다 죽이게 해요. 나일강에 던지게 해요. 그때 태어난 사람이 모세였어요. 그런데 그 모세를 누가 살려요? 바로 왕의 딸이 살려요. 왕자로 삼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모습은 참으로 오묘하지요.
간신히 도망한 다윗은 라마로 갑니다. 라마로. 라마는 예루살렘에서 이 북쪽으로, 북쪽으로 팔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베냐민 지파 성읍이에요. 베냐민 지파 성읍. 여러분, 사울이 어느 지파 사람이에요? 베냐민 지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라마라고 하는 곳은요, 이 사울을, 사울왕을 지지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곳이에요. 참으로 다윗에게는 위험한 곳이었어요. 그런데 왜 다윗이 라마로 도망쳤을까요? 그 라마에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피신하면 안전할 거라고 생각한 것이에요. 그리고 사무엘에게 찾아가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자문을 얻고 싶었던 거예요. 본문 십팔 절 말씀 읽어요. 시작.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다윗이요, 사무엘을 만나자 사울왕이 자기에게 어떻게 행한 일을 다 전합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듣고 사무엘이 다윗을 데리고 나욧으로 가서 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라마 나욧은 다윗에게 피난처였습니다. 라마는요, 사무엘 선지자의 고향이었어요. 사무엘 선지자의 고향. 근데 나욧은요, 어떤 장소를 지칭하는 말이 아니라 거처, 처소, 기숙사를 뜻하는 말로 사무엘이 세운 선지 학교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사무엘은 고향 라마에 선지 학교를 세워서 영적 지도자들을 양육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 선지자들과 함께 살게 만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사실 하나는요, 지금 사울왕이 죽이려고 하는 다윗을 보호해 준다고 한다면 그것은 반역자로 몰려서 대단히 위험한 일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과 선지자들이, 선지생도들이 다윗을 받아들입니다. 위로해 줍니다. 저는 이 시대의 라마 나욧이 바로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상처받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와서 위로받고 안식할 수 있는 피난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신나는교회는 라마 나욧 같은 교회가 되어 지친 사람들, 의지할 곳 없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안식을 얻고, 아멘, 평안을 얻고 위로를 얻고 보호를 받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 교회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요. 시작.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그랬어요. 라마 나욧에는 사무엘과 이 선지생도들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선지자들은 모두가 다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다윗을 잡으려고 다윗을 잡으려고 사울왕이 보낸 전령들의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예? 다윗을 사로잡아 죽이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자 그 전령들이 예언을 합니다. 예언을 합니다. 다윗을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니 성령이 역사해서 예언을 하다 보니까 이 전령들이 목적을 잊어버려요. 구체적으로 그 전령들이 무엇을 예언했는지는 성경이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사울왕의 암살 시도가 수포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령도 세 번째 전령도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셔서 예언을 하게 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직접 사울왕이 나섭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랬어요. 자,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는 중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어요. 그래서 라마 나욧으로 가는 길에서 예언을 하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라마 나욧에 이렇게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없었다라고 한다면 다윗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로잡혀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겠지요. 자, 라마 나욧처럼 교회는 성령이 늘 역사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의 생명력은 성령 충만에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이 충만히 역사하지 않게 되어지면 지친 영혼들의 피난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 놀라운 영혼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교회의 본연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회복이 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하나됨의 교제가 있습니다. 아멘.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기적이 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큰 부흥이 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큰 기쁨이 있습니다. 성령은 모든 능력의 원천입니다. 약함을 극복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환경을 극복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꿈을 꾸게 하는 능력입니다. 승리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놀라운 문제 해결의 축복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그렇습니다. 힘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되는 일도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면 능히 이룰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사업의 문도 열립니다. 태의 문도 열립니다. 건강의 문도 열립니다. 물질의 문도 열립니다. 인간관계의 문도 열립니다. 우리 신나는 교회는 라마라요처럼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은혜가 넘치는 교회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애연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사울의 보냄을 받은 자들이 라마 나욧에 간 것은 다윗을 잡으러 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 은혜를 받습니다. 사울왕이 직접 사울, 다윗을 잡으러 갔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사울도 은혜를 받습니다. 사울이 사무엘 앞에서 옷을 벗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워 있었다고 했습니다. 입신의 경지까지 체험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일로 속담이 생겼습니다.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는 속담이었습니다. 다윗을 살리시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였습니다. 우리 신나는 교회도 이렇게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교회를 위해서 자주 기도하는 것이 있어요. 신나는 교회를 찾는 성도들마다 다 은혜 받고, 다 구원받고, 다 위로받고, 다 능력받고, 다 치료받고, 다 힘을 얻고, 다 소망을 얻게 하옵소서. 예배당에 들어오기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예배 시간에, 그리고 설교할 때, 그리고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교회 들어오기만, 교회 들어오는 모든 심령들이 다 회복되고, 처음 사랑도 회복되고, 능력도 회복되고, 사명도 회복되고, 축복도 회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우리 신나는교회 성도들 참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게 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심령이 회복되고, 기도도 회복되고, 그리고 사명도 회복되고, 축복도 회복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그리고 질병이 치료되어지고, 소망이 소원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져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며 신앙생활하는 모습들을 보게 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현대인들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불안이 있습니다. 외로움이 있습니다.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누가 그 마음을 치료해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신나는 교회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피난처가 되는 교회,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 교회, 그리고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웃음 드리고 성도들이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라마 나욧 같은 복된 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선교 헌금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 삶 가운데 은혜와 회복이 충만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